원장님, 항암 치료를 받고 난 뒤에 너무 힘들어요.
네.
체력도 힘들고 컨디션이 너무 다운이 돼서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항암제 치료하면 참 많이 힘드시죠? 근데요, 항암제가 다 좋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면 malignant lymphoma, 백혈병, leukemia 같은 그런 혈액암은 항암제를 어떻든 면역을 증가시켜서 하셔야 됩니다. 근데 항암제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기력과 체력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상을 하시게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외과 교수로서 수술하고 난 다음에 항암제도 저희 파트, 저희 과에서 했습니다. 혈액종양내과에 가지 않고 그때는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항암제에 대해서 제가 모르는 바는 아닌데, 항암제가 너무 세다, 내 기력과 체력을 넘어선다 그러면 내 기력과 체력이 뒷받침되는 범위 내에서 해야지, 그 이상을 하면 갑자기 항암제 하다가 돌아가시는 분도 봤습니다. 그만큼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암제는 내 기력과 체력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하시고요. 기력과 체력이 허용한다는 말은 다르게 이야기하면 내가 면역을 증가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항암제는요, 마치 공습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암세포도 죽이겠지만 건강한 세포도 타격을 받습니다. 그러면 건강한 세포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내가 잘 먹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항암제 할 때는 잘 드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잘 주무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요, 적당한 운동을 통해서 내 기분을 전환하고 체력과 기력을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 그러면 면역을 증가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면역을 증가시키면 항암제나 방사선에 의해서 피해를 입었던 우리 몸이 잘 회복해야 합니다. 저희 병원에 면역치료를 통해서 많이 회복된 분들이 참 많습니다. 몇 개월밖에 못 삽니다 하는 사람이 7년, 9년, 16년 막 이렇게 살아있는 거 보면 면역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에 면역을 증가하기 위한 모든 구조를, 환경을 만드는 그런 지혜가 참 필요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항암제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도 아니고요. 무조건 항암제를 다 해야 된다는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내 기력과 체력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면역력을 증가시켰어요. 그리고 면역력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잘 드시고 잘 주무시고 운동도 하시고 예술도 잘하고 그 다음에 마음도 잘 다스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다운이 되면 역시 면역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나 이겨낼 수 있다. 지금 힘들지만 언젠가는 좋아질 거야. 이것 또한 지나갈 거야. 이런 마음으로 잘 이겨내면 얼마든지 우리가 항암제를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암제 참 힘들죠. 그렇지만 항암제를 잘 이겨내어서 암을 잘 극복하는 우리 환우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항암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면역치료를 통해서요. 또한 내 기력을, 체력을 회복함을 통해서요. 그래서 여러분 잘 이겨내는 우리 암 환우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